아이,
뭐야 저거.
뭐하노?
까비 아깝소.
야, 두부 커드라.
나이스. 쿼드라?
아,
그럴 리, 그럴 리 없지.
잡았는가 이거. 이거 이거.
아,
잡아 잡아.
이야,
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
나이스네 아주 그냥.
야, 뭐야?
나이스. 예 예. 잘한다 잘한다. 야 잘한다.
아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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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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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
야, 도끼, 도끼 찍기 아니야.
그만, 그만.
내가 간다.
아니, 야, 이 두부 이 야, 내가 널 얼마나 뒷받침해줘야 돼, 어? 뭘 힐을 써주고 별 잘해도 그냥 애들 따지를 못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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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질래 너?
성장.
어, 내 펜타.
내 블라디.
아, 옆에서 블라디 블라디 그러고 있고 옆에서 펫.
오? 응?
안 꺼져.
형님, 제가 제가 주사위 갈아드리겠습니다, 형님. 이거 이거 어떠십니까, 형님?
내가 가, 내가 갈아도 돼?
아, 이거 아니다.
내가 갈아도 돼?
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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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안 갈아. 할 거야.
아, 랭가 주세요. <laughs> 계획대로야.
마음에, 마음에 들어?
맘에 안 들어. 아니, 마음에 들습니다 형님.
어,
정복자 간다. 그냥 유치워. 오케이. 어, 가는 척 하면서 가는 척 하면서 씩씩. 아마 뭐 한 거지? 콤보가 꼬였는데? 아하! 아하!
맛있겠다. 음, 참아야지.
나이스.
들 끓어, 들 끓어봐.
어!
Triple kill.
어, 펜타 어디 갔어? 어, 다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 아!
어, 똑같이
어! 어, 어, 네! 버틴다! 아, 버텼다!
어, 뭐야, 얘, 얘 어떻게 했어?
<laughs> 내 옆에 있던 친구 다 죽었어.
얘 어떻게 했어?
<laughs> 야, 카오스 궁!
아하.
카오스 궁!
오, 저 형들 왜 이렇게 세?
아. 어?
어, 살려줘 버리네.
야, 우리 다 딸핀데?
내가 했잖아, 나 한 번 들어가면 풀피 된다.
아, 저거 안 죽네. 와, 유인 출격속도 개빠른데?
아니, 이걸.
너무 맛있대.
아이, 쿼드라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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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.
럭스가 눈덩이 들었네.
싸가지 없는 놈이 아까부터 날 노려? 싸가지 없는 놈이.
<laughs>
<laughs>
어, 진짜, 쟤 뭔 죄냐?
어? 아.
맞춰봐. 어, 나 아닌데?
아.
음, 목표가 렌가였다.
아. 아.
나이스. 납치 바꿔버렸죠, 그냥.
야, 드져 죽었다.
뭐야.
좋았어, 작전대로.
나 버틸게, 나 버틸게, 나 버틸게, 나 버틸게. 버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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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! 개싸움! 개싸움! 이게 바로 렌가! 개싸움!
아, 렌가 존나 강하네.
<laughs> 뭐, 뜰까? 뜰까?
아, 이게 지속들, 지속들이 안 되네. 아니, 지속들이 되는데, 그냥. 피샷이 안 좋구나.
잘 가고.
응, 잘 가고.
잘 가고. 이렇게 안 죽네, 진짜로.
진짜 죽네.
<laughs>
벌레다.
레전드.
마 이거 지냐? 이게 지네.
안 돼요, 원코.
나 진짜 칠 수 없어.
이거 진 이거 진이 몇 번 몇 번 몇 번 치면 끝날 것 같은데?
어,
나다 그냥.
어, 왜 저거 따야 돼. 저 진짜 끝난다.
끝났죠? 야, 고양이 일로 와. 니 일로 와. 니 일로 와. 니 일로 와. 니 일로 와. 싸가지 없는 놈 일로 와. 그냥 쳐맞 내가 다 맞아줄게.
끝났.
아,
아, 이제 진짜 재밌었다.
어떻게 랭가가 나오냐?
아, 진짜 막 랭가 나오니.